아, 제발 한 번만 도와줘.
No.
아, 제발요.
헤어진 지 얼마나 됐는데 에바야.
아니. 그러니까 헤어진 10년 됐으니까 이제.
아, 난 상관없는데 천인학이 알면 개빡칠걸? 걔 성격 몰라?
아, 괜찮아. 나한테는 뭐 목격이니까 알잖아. 아, 제발. 한 번만 도와줘, 민아야, 진짜. 아, 진짜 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 잠깐만, 진짜 제발.
아, 수주 에바야.
아, 제발 한 번만 도와줘, 진짜로. 아니, 별거 없다니까. 뭐. 왁싱 그냥 선생님으로 네가 들어와서 그냥 이나게 그냥 당황하는 표정만 따면 돼. 별거 없어. 야, 네 혼사길 내가 맞겠냐?
맞을 것 같아서 그래.
의리야, 의리.
아, 알겠어.
아, 도와주는 거야? 아, 역시 우리 이쁜 비나쿤.
알겠다고. 끊어, 끊어, 끊어.
아, 알겠어. 나 그러면 내가 그 날씨 정해서 전화 줄게. 사랑해, 고마워.
알았어.
두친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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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희 그,
안녕하세요.
혹시 SS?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그 두친구, 예.
네. 한 분 이쪽에 앉으시고 네일 받으시면 될 것 같고, 한 분은 저기 왁싱 방 들어가서 상의 탈의하고 누워 계시면 돼요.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가 먼저 왁싱해.
아, 확실히 무섭단 말이야.
아무도 안 뽑았어.
아, 야, 털도 없는데 무슨 확실히.
아, 빨리 가라고.
나만
아, 내가 먼저 한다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 아, 근데 저기 그 털은 사진을 못 찍잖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협찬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다 벗어야 되나요?
네, 팬티까지 벗으셔야 돼요.
팬티도요?
네.
어우, 제가 좀 부끄러운데. 제가 좀 예민해가지고. 어, 팬티까지 다 벗으면 되는 거죠?
네.
와, 씨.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부끄럽네. 네, 들어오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아이.
오늘 브라질리언 왁싱 하실 거라서
살짝나게 해드릴게요.
네?
아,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다 벗고 하는 거야.
아직 지금 다 벗으셨어요?
네, 이거 다 벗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야? 이거 왜 있어?
왜? 너 협찬하러 온 거잖아. 우리 협찬해줘. 일단 야, 우리 빨리 왜?
승필아, 승필아.
승필이 없어.
아, 잠깐만.
야, 빨리 누워. 아, 빨리 누워.
아니, 잠깐만, 협찬 안 받을게 내가.
누워.
아, 다른 선생님 불러주세요. 저 부끄러워가지고.
다른 선생님 없어요. 제가 왁싱한단 말이에요.
아니야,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 팬티 좀 주세요. 그럼 먼저.
아, 싫어요. 너무 진짜 더러워요.
아, 더럽다니요.
아, 누우세요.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왜?
아, 이런 거 도와주지 말라고 저런 거.
<laughs> 먹어. 승필이가 전화 왔어.
야, 너 시집 안 갈 거야? 이런 거 도와주지 마.
야, 너 잠깐 안 갈 거야?
아, 나 어차피 못 가. 끝났어 나는 어차피. 아니야, 이런 거.
아, 이나가 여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 관리사로 생각하고 누워.
사람들이 날 뭘로 보겠어 도대체. 아, 다른 관리사 불러주시라고요.
아, 누우라고 이씨.
아, 다른 관리사 불러주세요. 야, 승필아! 야! 내 꼴을 봐. 아, 잠깐만.
아니!
아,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잠깐만.
야, 조용히 해. 밖에 손님 있어. 조용히.
아, 손님 둘밖에 없었는데 무슨.
조용, 조용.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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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나랑 승필이밖에 없어 손님.
쉿.
아, 내 팬티나 줘봐 좀. 일단 팬티 좀 입게.
잠깐만, 이거 화내는 거잖아.
아, 빨리 줘.
아니, 부탁을 해야지. 예전부터 넌 그러더라. 부탁해.
아, 예전부터 뭘 그러긴 그래. 빨리 팬티 좀 주세요. 빨리 잘 들게요. 아, 진짜. 아, 이거 아니야 진짜 이런 거.
왜?
승필아, 이런 거 하면은 비호감 떠요.
승필이 나갔다고.
승필아! 선생님! 멀리 이렇게 와가지고 돈 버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너 팬티 한 판 들을 시간 없어. 빨리 누워.
아, 잠깐만 기다. 아, 아니 하지 마. 아, 가라고.
야!
아, 승필아!
이거 너 자꾸
승필아! 제 핸드폰 좀 갖다 주세요.
어디 있는데?
밖에 아까 두고 왔거든요. 제 핸드폰 좀.
알겠어. 제가 나갈 때 올 사이에 팬티 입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야, 이나가 핸드폰.
아,
그래서 알았어, 핸드폰 갖고 올게.
핸드폰 갖다 달라고요.
핸드폰 이거야? 팬티 어딨어?
아, 팬티 제가 입고 있어요 지금. 승필아! 아!
알았어, 승필이 왜 부를게.
이거 아니야. 승필아, 이거 아니야. 승필아.
야, 이나가 승필이 밖에 잠깐 나갔어.
아니 밖에 왜 나?
이거 그냥 진행하라는데 원장님.
원장님이 어디 있는데? 아, 그분이 원장님이야?
내가
아이! 아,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아, 니네한테 협찬 들어온 거 어떡해. 해야지. 유튜브 대스타 아니야?
대스타는 맞아.
어?
가, 나가 빨리. 나 더 이상 말로 안 한다.
야, 니가 나가. 여기 내 가게야.
알지, 나 말로 안 하는 거. 나가.
야, 나도 말로 안 하는 거 알지? 나가.
알았어, 나. 아니, 그러니까 나갈 테니까 내가 옷을 입게 해줘야 나가지. 알지, 나 말로 안 하는 거.
아, 왜 그래? 팬티 입었다며.
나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는 사람이에요.
아니, 너 생생활 궁금하지 않아.
어?
팬티 입었으니까 빨리 벗어.
아, 하지 말라고. 내가 알아서 입는다고. 아, 가라고 빨리. 다른 선생님 불러주시라고요.
아, 다른 선생님 퇴근해서 빨리 누워.
아, 잠시만요.
나도 하고 집에 가게.
아니. 아, 잠시만요. 기다려 보시라고요. 잠깐만. 아, 왜 이러시? 아, 왜 그래요? 아, 하지 마요 진짜. 아, 승필아. 아, 씨. 아, 나 내버려 두라고요 좀. 아, 하지 말라고 나 좀.
이낙이 몸이.
그래, 내가 스타가 된 건 알겠어.
하고 가게.
스타가 된 내 모습 보니 감회가 새로운 건 알겠는데 이건 아니야. 나가줬으면 좋겠네. 아, 이거, 아, 왜, 아, 하지 마. 나한테 왜 그래? 승필아! 야! 아, 와보라고 좀! 아이씨.
야!
이거 뭐야 지금?
야!
아, 왁싱 받아야 돼 우리 협찬이잖아.
야, 와, 협찬이야.
빨리 받아 미친 새끼야.
왁싱 해야지.
다 나가주세요. 아, 수고했습니다.
아니 벗으라고요.
야, 몸 이게 뭐야.
아, 하지 말라고요. 아, 나가시라고요. 네일아트에서 무슨 협찬 들어올 때 내가 알았어. 씨발.
이나가 오랜만이야.
나가요. 아, 알았어요.
즐거웠어.
두친구.
야, 왜 이래? 연락하면서 지냈잖아. 연락하면서 지냈잖아.
두 분 감회가 어떠신지.
가만히
<laughs> 왜 이렇게 떨어져 앉아있냐?
에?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예. 5만원 또 깎아드릴게. 협찬 없던 거고요, 당연히. 예. 저희가 네일 협찬이랑 왁싱 협찬이 들어올 리가 없잖아요. 네. 미나야, 저희 그 앞에 제가 그 실내가 예?
에? 안 돼요. 우리가 없는 사진 네가 왜 갖고 있냐?
아니 왜냐면 <laughs> 그 사람들이 못 믿을 수도 있으니까.
아, 안 돼요.
안 돼요.
미나가 이뻐. 더 이뻐진 것 뿐이지.
네?
자, 여기까지 고생하셨고요.
에?
다음에 봬요.
그렇게
예.